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오재현 TV의 오재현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청소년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오늘의 콘텐츠는요, 청소년 여러분들에게 해당되는 콘텐츠입니다. 궁금해요? 궁금해요? 키가 왜 난 자라지 않는 걸까? 궁금해 하시는 청소년 여러분들, 오늘 얘기 잘 들어주시면은 키가 훌쩍훌쩍 클 수가 있습니다. 제가 예전에 길거리 캐스팅이라는 거를 했을 때 청소년 여러분들한테 들었던 얘기를 많이 들었어요. 엄청나게 많이 들었는데 고민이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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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민이 키가 많이 컸으면 하는 게 고민이더라고요, 청소년들이. 그래서 그 당시에 제가 이제 청소년들에게, 제가 아는 청소년들에게 얘기를 했어요. 이렇게 이렇게 해라 했더니, 애들이 키가 훌쩍훌쩍 컸더라고요. 전화가 왔어요. 선생님, 선생님이 얘기하는 대로 얘기했더니 키가 많이 자란 것 같아요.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라고 하더라고요. 제가 어저께 정동원이라는 친구가 실시간 방송, 인스타 방송하는 거를 봤는데 고민이 있대요. 정동원이라는 친구가 키가 185 정도까지 자랐으면 하는 게 정말 정말 소원이라고 하더라고요. 지금 162 정도 된다고 하는데 방법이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좀 잘 따라 하셔야 되는데 쉽지가 않아요. 간단하게 말씀드릴게요. 일단은요, 심한 운동을 하시면 안 돼. 무거운 거를 든다든지 과격한 운동은 좀 피하시고, 운동은 좀 그렇다고 해서 운동을 전혀 안 하면 안 되고요. 운동은 하되 과격하고 힘든 거, 무거운 거 드는 거는 절대 금물이라는 거. 그리고 우유를 많이 먹어야 돼요. 우유를 많이 먹어야 되는데 딸기 우유, 초코 우유, 바나나 그런 거 먹으면 안 돼. 흰 우유를 먹어야 되는데 가급적이면은 하루에 1리터 이상을 먹어야 됩니다. 그리고 참고로 저도 요즘에 먹고 있는 건데 호박씨가 식용으로 먹을 수 있는 게 있어요. 그거를 하루에 한 10개만 먹어. 10알만. 10알을 그냥 씹어 먹으면 돼요. 그러니까 흰우유 1리터랑 호박씨 한 10개 정도. 많이 드시지 마세요. 애들이니까. 그 정도만 하루에 꾸준히 드시면은 키가 클 텐데, 또 이제 주의할 게 뭐냐면 요즘에는요, 청소년 여러분들이 게임을 엄청나게 많이 하더라고요. 제가 얼마 전에 게임 중독이라는 걸, 그 청소년 게임 중독에 대한 그 유튜브 방송을 봤는데, 와, 깜짝 놀랐어요. 애들이 뭐 밤새도록 게임하고요. 뭐 어떤 애들은 게임에서 지니까 막 혈압도 올라가고 막 그러니까 막 사물을 막 핸드폰 집어 던지고 깨트려 버리고 막 스트레스를 받는 거야. 스트레스가 키가 안 크게 하는 겁니다. 여러분들 게임을 하시더라도 즐겁게 하시고 정해놓고 밤새도록 게임을 하거나 잠을 안 자면 안 됩니다. 수면이 정말 정말 키가 자라는 시간대가 있는데 밤 10시부터 새벽 2시 그 사이에 잠에 뻑 빠져 있어야지 키가 큽니다. 그러니까 10시부터는 무조건 자야 돼요. 그래서 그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과격하게 게임 하지 않는다 중독처럼 재미있게 즐겁게 하시면 돼요. 그 대신 밤새면서 하면 안 돼. 절대 안 됩니다. 그렇게 하시고 밥 잘 먹고 또 주의할 게 있어요. 요즘에 청소년들은 컵라면부터 인스턴트 음식들 많이 먹잖아요. X. 가급적이면은 밥을 드세요. 밥을 드셔야지. 그리고 음식을 가급적이면은 골고루 드세요. 정동원 같은 친구들은 하동에서 서울에 와서 공부하고 연예인 활동을 하다 보니까 혼자 살다 보니까 맨날 컵라면, 뭐 밀가루 많이 먹는 것 같아요. 절대 안 돼요. 정동원이라는 친구는 가급적이면 밥을 먹고 밥이 없다 그러면 햇반 사다가 그 김치볶음밥 해가지고 그렇게 먹듯이 가급적이면은 밥을 먹고 식당에 가면은 백반집 가가지고 반찬이 여러 가지 나오는 곳이 있어요. 그런 데 가서 골고루 음식을 섭취해 줘야지 키가 큽니다. 정동원이라는 친구는 스트레스 많이 받죠. 그리고 제대로 못 먹죠. 그러니까 키가 안 큰 거야. 그러니까 우유를 하루에 1리터 이상 먹을 것, 흰우유 한꺼번에 1리터를 먹지 마시고 하루에 정해놓고 1리터를 시간 날 때마다가 물 대신 우유를 많이 먹어준다는 거. 그리고 스트레스 받지 말고, 그리고 과격한 운동을 하지 말 것. 그리고 게임을 막 중독돼가지고 막 스트레스 받으면서 게임하지 말 것. 그리고 잠은 밤 10시부터 꼭 자야 한다는 거. 그렇게 해서 그런 것만, 사소한 것만 지켜주면은 키가 큽니다. 키 크는 시기는 보통 13살, 14살부터 고등학교 2학년 때까지가 키가 제일 많이 커요. 그러니까 19살 때까지도 키가 크는데, 그 이후로는 잘 안 크는 것 같아. 19살까지도 크는데, 그 14살부터 그러니까 18살, 그 사이에 키가 제일 많이 크는 것 같아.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그 시간대에, 그 나이대에 잘 맞춰서 키가 크는 방법을 잘 숙지하셔가지고 하시면은 키가 큽니다. 그리고 기도를 많이 하세요. 하느님, 뭐 부처님, 뭐 천주교님, 뭐 이렇게 등등등등 키가 많이 크게끔 도와주십시오. 기도 많이 하시고요. 그리고 정동원 친구, 제가 정동원 키 많이 클 수 있도록 기도 많이 할게요. 응원합니다. 그리고 시청자 여러분, 청소년 여러분들, 키가 크고자 하시는 청소년 여러분들은 꼭 제가 한 얘기 지켜서 실천하시면은 정말 키가 많이 클 겁니다. 물론 키가 유전적인 것도 있지만은 제가 하면은 뭐 제 얘기한 거 들으시면은 꼭 키가 클 거라고 믿습니다. 믿습니다. 여러분들 즐겁게 건강하게 재미있게 사시기 바랍니다. 청소년 여러분들은 우리나라의 기둥입니다. 키가 훌쩍훌쩍 커가지고 막 180, 190, 200, 아 200은 안 되겠다. 185가 적당하죠. 180에서 185. 무럭무럭 무럭무럭 자라서 우리나라 대한민국의 그 기둥을 만들어 주시기를 기원합니다. 지금까지 키 크는 방법에 대해서 썰을 풀었는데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청소년 여러분들 즐겁게 지내십시오. 또 만나요. 안녕. 바이바이.